아, 독버섯, 독버섯이네?
버섯. 버섯.
어, 독버섯.
다발버섯.
먹으면 안 돼?
독버섯. 그러니까 이게, 씨발놈아. <laughs> 개새끼야.
야, 야, 야.
<laughs>
<laughs> 이 개새끼야.
이 새끼 먹이려 그런 것 같은데?
먹여줬어, 이미.
음.
이 자식.
아, 꺼져!
덩쿨, 아니, 애초에 덩쿨로 갈 때 스태미나 그렇게 많이 안 달아.
어!
와, 컨트롤 레전드네.
지랄. 지랄.
어, 덩쿨을 타던가.
야, 야, 이거 돼, 이거?
어! 지랄. 최대한 걸어가서, 이렇게.
아!
<laughs> 어, 뭐야. 저 새끼 어디 감? 어! 올라왔다. 올라왔다. 비빌 수 있어. 비빌 수 있어. 비빌 수 있어.
뭐, 유령 어떻게 보내냐, 이거?
어, 씨발!
보상을 주세요.
어, 야, 야, 야.
어,
뭐 나와, 뭐 나와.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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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먹을 거, 먹을 거 있긴 하다. 어, 잘 가.
안 잡, 안 잡히는데?
안 돼!
잘 가. 타, 불 붙이고 안에 타면 돼.
어.
아!
데미지 안,
아, 자스를 써? 아니, 못 끊네, 이거. 아.
<laughs> 뭘, 뭐, 끊어야, 씨발.
표정은 씹은 듯해서.